안녕하세요. 오늘 생강 레몬청 만들게요. 한 통 만들어 두면 따뜻하게 또는 차갑게 건강한 차를 만들 수 있어요. 레몬 한 박스에 17개 정도 들어 있습니다. 우선 스티커를 전부 제거해 주세요. 한번 씻어주고요. 이제 레몬의 왁스 성분을 다 제거시켜주는 세척을 할 거예요. 처음에 물을 가득 붓고요. 한번 레몬을 씻어주세요. 물을 다 따라 버리고 베이킹소다를 레몬 위에 뿌려서 비벼주듯이 깨끗하게 씻어줄 거예요. 레몬은 여러 차례로 세척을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 베이킹소다로 이렇게 비벼주면 됩니다. 그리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는데 이때 만져보면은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. 대야에 물을 가득 붓고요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다음 차례로 천일염을 손바닥에 뿌려서요. 레몬을 하나를 쥐고 비벼주면서 문질러주면서 그렇게 한 알 한 알 다 문질러 주세요. 레몬은 이렇게 세척만 잘 하면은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세척하는 부분을 조금 신경을 써서 해주면 좋습니다. 대야에 물 가득 붓고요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소금기를 씻어주세요. 또 다음으로는 식초를 두어 바퀴 돌려서 30분을 그대로 두세요. 그 사이 이제 생강즙을 만들 준비를 하겠습니다. 생강은 좀 필요 없는 부분은 칼로 잘라내고요. 칼로 이렇게 껍질을 벗겨도 되지만 저는 숟가락으로 하니까 더 편한 것 같아서 숟가락으로 껍질을 벗겼어요. 생강은 즙을 낼 텐데요. 큰 거보다 좀 작을수록 좋으니까 이렇게 칼로 좀 잔잔하게 잘라주세요. 식초물에 담궈 놨던 레몬을 이제 씻어서요. 끓는 물에다가 한번 이렇게 부어주면서 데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레몬을 세척하는 건 끝났습니다. 레몬을 뜨거운 물에 잘 굴러지게 한번 흔들어 주고요. 물이 뜨거우니까 집게를 이용해서 레몬을 꺼내주면 더 좋습니다. 레몬 끝부분은 쓴맛이 나니까 이렇게 잘라주고요.
이제 레몬을 썰어 줄 건데 처음에 두 개만 생강하고 같이 즙을 낼 거예요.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두 개 정도는 생강하고 같이 즙 내도록 썰어주고요. 즙을 낼 준비로는요, 생강 350g과 레몬 2개 이렇게 해서 즙을 낼 거예요. 저는 휴롬을 사용했는데요. 믹서기로 같이 갈아도 돼요. 믹서기로 갈았을 경우에는 면보에다가 넣어서 꼭 짜주셔야 됩니다. 본격적으로 레몬청을 만들 레몬을 썰어 줄 거예요. 끝부분은 쓴맛이 나니까 버리라고 했지요. 이 부분은 버리고요. 빵칼을 사용해서 썰면 얇게 잘 썰어진다고 그래서 빵칼을 사용해서 한번 썰어 봤는데요. 아주 얇게 잘 썰어졌어요. 레몬을 썰고 나면은 이렇게 씨가 있어요. 씨는 전부 빼주시면 좋습니다. 씨를 넣어서 하면은 쓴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먹을 때마다 이렇게 입에서 걸리니까 씨는 아예 썰면서 전부 빼내 주시면 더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씨를 뺐더니 아주 깔끔해졌어요. 저는 빵칼보다는 부엌칼이 더 쓰기가 편했어요. 썰어둔 레몬이 1442g이 나왔어요. 설탕을 동량으로 넣고요. 아까 갈아둔 생강즙을 넣었는데요. 이게 한 400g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설탕을 400g 더 넣었습니다. 설탕은 1대1 동량으로 넣는 게 좋습니다. 설탕이 잘 버무려지도록 이제 양손으로 손을 퍼 올리면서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이때 레몬을 조금씩 꾹꾹 짜듯이 섞어주면은 레몬에서도 즙이 나오기 때문에 설탕이 잘 녹고요. 나중에 레몬청이 더 진하고 맛있답니다. 오늘 레몬청 만들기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이제 설탕만 잘 녹으면은 유리병에다가 담으면 되는데요. 유리병은 분무기에 소주를 넣어서 좀 분무를 해주고 말리면 되고요. 또 뜨거운 물로 한번 소독을 해주는 방법도 있고요.
저 같은 경우에는 낮에 햇볕에 병을 이제 놔뒀다가 사용을 합니다. 잠깐 이렇게 놔두면요, 설탕이 밑에 가라앉아 있어요. 나무 주걱으로 밑에 있는 설탕을 퍼 올리면서 저어주면은 설탕이 다 녹아요. 시간이 걸리더라도 설탕을 다 녹이고 병에다가 담아주면 좋습니다. 안 그러면은 병 밑에 설탕이 가라앉아 있답니다. 설탕이 다 녹아서 이제 병에다가 담았어요. 하루 정도를 밖에다가 놔두고요. 그리고 냉장 보관해 두었다가 3, 4일 후부터 저는 먹었어요. 레몬과 생강이 너무 조화로운 건강한 레몬청입니다.